안녕, 얘들아. 이 영상은 내 생명 신호가 꺼지면 너희들한테 자동 전송되도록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이런 단어를 사용하고 싶진 않지만 유언이라고 생각해주면 좋겠어. 아무튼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도 세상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만났어. 많이 다투고 웃고 울고 많은 감정들을 교환하고 수많은 일들을 겪었어. 지휘관을 만나 인류를 위해 싸웠고 많은 이들의 희망이 되었지. 동료와 가족을 떠나보내고 세상이 무너지는 경험을 겪기도 했어. 포기하고 싶었을 때도 많았을 거야. 나도 그랬으니까. 하지만 이거 하나는 꼭 알아둬. 너희는 그 수많은 일들을 이겨내고 인류를 지켜냈다는 걸. 이 세상을 구했다는 걸. 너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 이 사실만은 변하지 않아. 자부심을 느껴져. 그럴 가치가 있으니까. 나는 너희와 만나서 너무 행복했어. 지금도 행복하고 헤어지고 싶지 않아. <laughs> 이 영상을 평생 볼 일이 없으면 좋겠네. 그래도 만약, 만약에 이 영상을 너희가 보게 된다면 내 마지막 부탁을 들어줘. 이 세상을 부탁해. 그리고 살아남아줘. 내 사랑하는 동생들.